우리의 목표는 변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살아가는 오늘이 평안하게 여겨질 수 있도록, 당신이 맞이하는 내일이 오늘만큼 건강할 수 있도록 건강을 유지하고 지켜내는 것. 생각을 행동으로 옮겨 예측을 확신으로 바꾸고 우리의 확신은 혁신이 되어 세상을 이롭게 합니다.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기술, 목표를 현실로 만드는 힘, 건강한 내일을 여는 글로벌 헬스케어 그룹, 휴온스 그룹입니다. 휴온스 그룹은 인류의 건강을 위한 힘찬 발걸음을 내딛고 있습니다. 1965년 설립 이후 국내 최초 플라스틱 용기 주사제 개발을 기점으로 제약산업의 혁신과 변화를 주도하며 성장의 토대를 다졌습니다. 월드클래스 300에 선정되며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하고 창립 반세기가 넘는 역사와 깊이를 더했습니다. 2016년 지주사 전환으로 그룹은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며 더욱 과감한 연구개발에 대한 투자로 빛나는 성과를 이어갔습니다. 휴온스 그룹은 새로운 시대를 준비합니다. 전 계열사는 책임 경영을 강화하기 위해 전문 경영인 체제를 구축했으며 계열사 간 합병을 통해 사업 구조를 재편하는 등 경영 효율화와 사업 시너지를 창출해가고 있습니다. 미국, 일본의 현지 법인도 글로벌 시장 확대를 위한 가교 역할을 수행하며 휴온스 그룹이 글로벌 토탈 헬스케어 그룹으로 나아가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휴온스 글로벌은 그룹 지주사로서 그룹의 경영 안정성과 가족사 성장을 도모하며 신뢰 경영, 품질 경영, 감동 경영을 바탕으로 엄격한 품질 관리와 신뢰를 통해 지속 가능한 성장과 고객 만족을 최우선으로 브랜드 가치를 높여나가고 있습니다. 매년 성장을 거듭하며 매출 기록을 경신하고 있는 휴온스 글로벌. 휴온스 그룹의 소통과 연계, 융합을 통해 더욱 고도화된 변화와 혁신, 그리고 지속 성장을 잇는 제2의 도약을 이끌 것입니다. 휴온스는 최첨단 생산 설비와 물류 시스템으로 제약산업의 혁신 DNA를 완성하고 있습니다.
특히 국내 최초 장건강과 여성 갱년기 건강 개선의 효과를 동시에 인정받은 메노락토 프로바이오틱스 개발은 갱년기 여성의 희망으로 자리하며 시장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전립선 사군자는 12년 만에 탄생한 국내 생산 전립선 건강 프리미엄 신소재로 중년 남성을 위한 필수 건강기능식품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또한 당뇨인의 쉽고 편리한 혈당 관리를 위한 실시간 연속 혈당 측정기 덱스콤 G7, 과학적인 당뇨병 관리를 가능하게 하는 전동형 스마트 인슐린 펜 P8과 같은 세계적인 혁신 의료기기의 적극적인 도입, 스프레이 제형 남성형 탈모 치료제를 주식회사 보령과 함께 공동 판매함으로써 헬스케어 사업 영역을 확장해 가고 있습니다. 휴온스는 우수성을 인정받은 주사제와 점안제 등의 주력 제품으로 시장 인지도를 높여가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FDA 승인을 받은 리도카인 주사제 등이 해외 시장에서 큰 폭의 성장을 보이며 2023년 597억 원의 수출고를 올렸습니다. 또한 자체 개발 및 다양한 기관과의 공동연구, 기술 도입으로 안과 질환과 대사질환 치료를 위한 개량 신약, 혁신 신약을 개발하고 있고 합성, 바이오, 천연물, 의료기기 등 다양한 분야의 전략적 투자를 통해 휴온스의 미래 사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건강기능식품 전문 제조 유통회사로 거듭난 휴온스 푸디언스는 탁월한 R&D 역량을 기반으로 독자적 개별 인정 원료를 개발하고 건강기능식품 국내 1위 원료인 홍삼을 비롯해 프로바이오틱스 등 차별화된 고품질 건강식품과 OEM, ODM 서비스는 물론 휴온스 푸디언스의 자체 브랜드인 이너셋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 GMP, HACCP, ISO 인증 등 엄격한 위생관리 체계를 도입해 원료 제조부터 가공, 제품 생산, 공급까지 위생적이고 과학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시설과 시스템을 겸비하고 있습니다. 휴온스 푸디언스는 건강한 식품으로 건강을 관리하고 즐거움을 찾는 healthy pleasure, self medication 트렌드에 앞장서는 종합 건강기능식품 기업으로 성장할 것입니다. 휴메딕스는 제2공장의 성공적인 가동과 히알루론산 및 PDRN 원료를 이용한 핵심 원천 기술을 바탕으로 total aesthetic solution을 제공합니다.
핵심 제품인 엘라비에 프리미어 필러는 히알루론산 원료 기반으로 그 효과와 안정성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으며, 휴메딕스가 자체 개발한 히알루론산 필러 리볼라인은 점탄성 및 입자 크기 등이 다른 총 3가지 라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고기능성 화장품 엘라비에 코스메틱은 국내 홈쇼핑을 비롯해 중국, 베트남, 동남아, 중동, 남미까지 뷰티 시장 진출을 본격화했습니다. 이러한 우수한 제품을 토대로 휴메딕스의 에스테틱 산업은 더 큰 시장으로 확장하며 세계 속의 K-뷰티를 선도해 나갈 것입니다. 인류의 건강과 보건 환경을 선도하는 기업 휴온스 메디텍은 독자적 기술로 개발한 우수한 의료기기와 감염관리기기, 의료용 소독제를 생산하고 의약품을 공급합니다. 체외 충격파를 이용하여 요로 결석을 치료하는 휴온스 메디텍의 쇄석기는 성능과 효과 면에서 우수한 평가를 받고 있으며 체외 충격파 기술이 적용된 다양한 치료기도 개발, 생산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 세계 1만 9천 대 이상 판매고를 올린 에스테틱 의료기기 더마샤인을 비롯해 질내 약물을 주입하는 질소프, 여드름 치료기 더마아크네를 개발하는 등 국내 미용기기 분야에서 공급을 확대하며 견고한 입지를 다졌습니다. 휴온스 메디텍은 과아세트산계 소독제를 사용하는 일회용 내시경 소독기 휴엔싱글로 내시경 소독 시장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주도하며 헥시와입스 2%를 포함한 다양한 종류와 형태의 살균 소독제를 개발하는 등 양질의 제품을 생산 공급하고 있습니다. 휴온스 메디텍은 품질이 곧 경쟁력이라는 이념을 바탕으로 의료기기 사업 중심의 선도적인 기술 개발은 물론 오픈 이노베이션을 통해 우수한 기술력을 확보하며 성장을 거듭할 것입니다. 보툴리눔 톡신과 바이오 사업 분야를 주도하며 미래 성장 동력을 세계적으로 키워나갈 휴온스 바이오파마, 펩타이드 및 유전자 재조합 단백질 신약, 바이오시밀러 의약품 등 최신 바이오 기술의 연구 개발에 역량을 집중하고 있는 휴온스랩. 휴MNC는 국내 최대 규모의 NBR 스펀지 생산 능력과 국내 유일의 카트리지 생산 기술 등을 발판으로 가파르게 성장하는 OEM, ODM, CDMO 산업에서 필수적인 헬스케어 부자재 산업을 리드할 것입니다.
지난 2023년에는 베트남 타이빈성에 현지 법인을 신규 설립하여 2024년 4분기에 전문 의료용기 생산시설 완공 및 시험 가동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오는 2025년에는 본격적인 생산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또한 2023년 ESG 경영 정책의 일환으로 획득한 에코바디스 실버 메달을 계기로 휴MNC는 지속적인 ESG 경영 실천을 위해 앞장설 것입니다. 2023년 휴온스 그룹에 편입된 푸드 어셈블은 밀키트 개발 및 제조 역량을 바탕으로 간편식 전문 기업으로의 도약을 준비 중입니다. 푸드 어셈블은 전문 셰프들로 구성된 개발팀의 R&D 역량으로 조리 순서와 소스 등을 연구해 최적의 맛을 개발하고 대형마트 등 메이저 유통사의 OEM, ODM 밀키트를 생산하는 등 다양한 상품을 고객에게 제공합니다. 또한 HACCP 인증과 자체 관리 체계를 도입해 식재료의 신선도를 최상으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푸드 어셈블은 맛있는 음식, 즐거운 삶의 균형과 가치에 대해 고민하고 연구하는 종합 간편식 전문 기업으로 성장할 것입니다. 휴온스 생명과학은 생명의 가치를 소중히 여기며 다양한 질환의 의학적 해결책을 제시하기 위해 안전하고 우수한 품질의 의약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국내 최고의 기술력과 미래를 위한 투자를 통해 기업의 가치를 향상시키는 노력들이 모여 그룹의 위상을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국가와 국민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그 마음이 커져 이제는 제약의 틀을 넘어 토탈 헬스케어 주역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인류의 건강과 행복을 최우선 가치로 여기며 첫 발을 내디뎠을 때의 마음가짐 그대로 휴온스 그룹은 진정한 웰니스 시대를 이끌어가겠습니다.